아, 네, 계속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아, 그 하여튼 지난 동영상에 이어서 계속 연결되는 연계 동영상인데요. 자, 안쪽 바깥쪽 문제를 생각을 해보는 것이 중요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이게 뭐 하여튼 골, 옆구리 바깥쪽이든 안쪽, 그러니까 이 사타구니 안쪽, 고관절 쪽 안쪽 이쪽이든 이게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우리가 비춰지는 것은 발바닥이거든요. 발바닥을 우리가 여덟 면으로 본다 그랬죠. 그죠? 앞쪽 뒤쪽 빼고 모퉁이 빼고 이 안쪽 바깥쪽 발바닥 네 면 중에 안쪽과 바깥쪽, 또 여기서 안쪽과 바깥쪽 이렇게 걸어 다녀 보면 발바닥에서 내 뇌신경으로 전달되는 데이터 정보가 뒤뚱뒤뚱 걸어다 그, 걷다 보면 계속 신호가 올라온다 그랬죠. 발바닥에서 머리 쪽으로. 그죠? 그래 유심히 이제 이것도요, 집중해서 걸어보지 않으면 못 느껴요. 생활 가운데서는 느끼기가 불가능해요. 최소한 삼십 분 정도는 모든 어떤 세상의 고민거리, 골칫거리, 생각거리를 제쳐놓고 오롯이 그냥 발바닥에만 집중을 해야 됩니다. 필요하다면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걷다 보면 아, 내가 뭔가 오른쪽 발바닥은 뭔가 안쪽으로 자꾸 힘이 쏠리는 것 같다. 혹은 바깥쪽으로 힘이 쏠리는 것 같다. 발바닥. 그죠? 또 왼쪽 발바닥은 뭔가 바깥쪽으로 힘이 쏠리는 것 같다. 안쪽으로 힘이 쏠리는 것 같다. 이런 게 나와요. 이 안쪽 바깥쪽은. 그러니까 지금 발바닥 여덟 면을 다 확인해 보라는 게 사실은 이게 새로운 건 아니에요. 새로운 건 아닌데 강조점을 지금 다시 안쪽 바깥쪽에다가 이제 한번 줘야 되지 않나. 이게 왠가 하면 앞꿈치, 앞발 뒷발하고 어느 쪽 다리가 더 피가 많으냐, 무게감이 있느냐, 이것만 봐서 나, 나, 그 나타나는 결과보다 안쪽 바깥쪽까지도 접근해 보니까 더 좋은 결과가 있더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이제 저희 아내 사례가 맞아요. 제가 저희 아내가 아, 아픈 모습을 바라볼 때 제가 어떻게 하든 도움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 아내가 팽창 때문에 고생을, 팽창이 옛날보다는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줄어들었고, 근데 뭔가 가끔씩 이런 호소를 해요. 아, 이렇게 운동하다 보니까 발목이 이렇게 접힌다, 접힌다. 뭐 왼쪽 발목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접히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안쪽으로 접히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이유도 없이 무릎이 갑자기 막 아프다 이러고, 또 어떤 때는 다리를 막 만지기만 해도 다리 전체가 막 통증이 좀 자지러질 정도로 이렇게 마사지를 하기 힘들어 할 정도로 다리가 아프다. 자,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어떻게?
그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뭐 이, 이게 그러니까 또 무릎이 아프다. 뭐 특별히 뭐 무릎이 아플 어떤 행동 뭐 계속 서 있었다거나 이런 게 아닌데 이유 없이 무릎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팽창적인 요소가 맞거든요. 창자에 팽창이 생기면서 다리하고 연결성, 흐름이, 흐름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려갔던 피가 올라오는데 지장을 받고 창자가 잘 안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창, 다리가 창자에 미치는 영향이 칠이라 그랬잖아요. 칠십 퍼센트라 그랬잖아요. 그죠? 예? 팔하고 가슴 한 삼십 퍼센트 된다. 그러니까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이게 팽창 문제죠. 팽창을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 그러니까 우리가 앞뒷발을 맞추면서 저희 아내 같은 경우 팽창이 상당히 많이 제거가 됐어요. 제가 한, 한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는 제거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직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본인이 그렇게 말도 하고 있으니까. 그럼 이걸 어떤, 어떤 식으로 접견하면서 자꾸 해결해내야 되는데, 제가 바라보기에는 저희 아내도 이 안쪽 바깥쪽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여러 번 했었거든요. 제가 바라보기도 이게 체형을 이래 봐도 오른쪽 골반이 약간 튀어나와 있고 왼쪽 골반보다는 오른쪽 골반이 더 튀어나와 있고 바깥쪽으로 봐도 이게 딱 보이고, 또 안쪽으로 나타나는 증상들, 또 이 다리 안쪽으로 이렇게 쳐보면 안쪽 다리 쪽으로 더 통증이 더 심하고 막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다른 증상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또 하지만은 또 왼쪽 다리는 안쪽도 약하고 바깥쪽도 약하고, 오른쪽 다리는 바깥쪽은 세고 안쪽은 약하고 이런 게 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지금 저희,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 앞발 뒷발은 이제 경험이 쌓여서 좀 잘 맞추는 편이에요. 잘 맞추는 편이고, 또 저희 아내는 원래 왼발이 뒷발이니까, 그죠? 왼발이 뒷발이니까 좀 뒤, 뒤로 간다 하면 좀 걷기 해서 딱 맞추고, 아니면 모래주머니 중량을 이렇게 바꾸기도 하고. 그러니까 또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 앞발 뒷발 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저희 아내처럼 왼발이 뒷발이고 오른발이 앞발이잖아요. 만약에 오른발이 앞발인데 왼발은 앞으로 나왔는데, 예를 들어서 왼발이 앞으로 나오면 이게 역전이 됐잖아요. 그러면 중량을 앞꿈치에서 빼줘야 돼요. 빼줘야 되는데 가만 보니까 다리의 무게감은 왼쪽 다리에 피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앞발 뒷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왼발이 앞으로 나가긴 나갔어요. 근데 다리의 무게감은 왼쪽 다리에 피가 좀 부족한 느낌이에요. 오른쪽 다리에 피가 더 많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가 하면 앞꿈치에 있는 모래주머니 오 그램을 빼서 다리, 왼쪽 다리 안쪽이 약하니까 앞꿈치에 뺀 걸 옆으로 옮겨 놓는 거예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바깥이 약하면 앞꿈치를 빼서 바깥쪽으로 옮겨 놓는. 근데 이제 왼쪽 다리나 오른쪽 다리나 피가, 피, 피의 양이 비슷하다, 다리의 무게가 비슷하다 그러면 앞꿈치에 있는 걸 빼, 빼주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왼쪽 다리가 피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중량을 뺄 수는 없고 왼쪽 다리는 앞으로 갔으니까 앞에 걸 빼서 안쪽이나 바깥쪽에다가 보충해서 채워 넣는 거죠. 이런 것도 이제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다리를 어떻게 통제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자꾸 여러분들이 고민을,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리는 다시 얘기하지만 세 가지 요소가 지금까지 나타났습니다. 세 가지를 맞춰야 된다. 오른쪽 다리가 더 무거우냐, 왼쪽 다리가 더 무거우냐. 제가 여지껏 만나본 분들 중에 그런 얘기를 저는 사실 여러 번 들었습니다. 되게 자주 들었어요. 본인은 왼, 걸어 다닐 때 왼쪽 다리에 힘이 잘 안 들어간다 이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오른쪽 다리는 힘이 잘 도는데 발바닥에 이렇게 걸어보면 왼쪽은 자꾸 약간 덜 뜬다라는 느낌이 든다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저도 예전에 그랬었고. 그러니까 그걸 잘 생각해보면 내가 왼쪽 다리에 피가 많으냐 오른쪽 다리에 피가 덜 뜨는데 그게 덜 뜨는 건 피가 부족한 거죠. 그걸 모른다 그러면 이거 뭐 기도, 기도해야 되는 문제죠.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문제고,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거고, 또 앞발 뒷발이, 근데 왼쪽 다리에 피가 부족한데 앞발 뒷발은 크게 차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앞발 뒷발은 변동이 없는, 그러니까 앞발 뒷발은 변동이 없지만 안쪽 바깥쪽은 또 변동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앞발 뒷발이 변동이 없으면 앞꿈치 뒤꿈치는 굳이 착용할 필요 없죠. 양 옆을 공략하면 되죠. 모래주머니를 발목 안쪽과 바깥쪽을 공략하면 되죠. 이거 응용입니다. 응용. 여러분들이 응용하는 동영상을 자꾸 보고 시행착오를 하고 실험을 하다 보면 응용하는 능력이 생겨나야 돼요. 너무 수동적으로 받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왜 그런가 하면 모든 사람들에게 표준적인 방법이 될 수가 없어요. 몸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진행 과정, 상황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때그때 맞춰서 본인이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응용을 하셔야 됩니다. 응용을 하셔야 되고 지혜롭게 행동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제가 지난번처럼 한 지난주에 동영상 올린 게 다리 안쪽으로 모아보세요. 제가 그때까지만 해도 안쪽으로 모으니까 좋았거든요. 근데 그게 언제까지 계속 좋을 거냐는 겁니다. 언젠가는 바깥쪽이 약해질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오른쪽 바깥쪽이 먼저 약해져 버리더라는 겁니다. 지금 어제 저녁에는 왼쪽 바깥쪽도 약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왼쪽 바깥쪽도 약해지는 느낌을 받아서 일단 다리 안쪽으로 모으는 걸 멈췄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그냥 정상적인 걸음걸이를 걸어 다녀야 돼요. 이제 팔 동작은 왼팔 운동을 하죠. 기본적으로. 강중약 이렇게 해서. 자, 발바, 그러니까 세 가지인데, 이제 다리에, 어느 쪽 다리에 피가 더 많으냐, 이거 느껴야 되고, 앞발, 뒷발 맞춰야 되고, 양쪽 다리에 피가 똑같다, 앞발, 뒷발이 맞다, 그러면 안쪽, 바깥쪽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거는 가장 기본적인 건 발바닥에서 전, 전해지는 데이터를 분석해야 돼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자꾸 느껴보면 한 시간 정도 걷다 보면 자꾸 그쪽으로 내가 오른쪽 발바닥 안쪽이 더 눌리나, 이게 발바닥은 원래 바깥쪽, 이게 발가락과 바깥쪽으로 아치형으로 이렇게 어, 축이 이렇게 잡혀 있잖아요. 안쪽은, 발바닥 안쪽은 움푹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아치가 없는 사람을 뭐 평발이라 그러기도 하잖아요. 뭐 안쪽이나 바깥쪽 구분 없이 이렇게 눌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하든 걷다 보면 이게 안쪽으로 자꾸 힘이 몰리는 경우, 이렇게 건, 이런, 이렇게 걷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무릎이 안쪽으로 완전히 와서 걷는, 이거 안쪽다리 반대인데 그것도 일종의, 그것도 문제가 돼요. 너무 이렇게, 그, 그 일본 여성들 중에 이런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그 옛날 전통 앉는 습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발바닥이. 그 한국 사람은 좀 바깥쪽으로 되는 경우가 많죠. 바깥쪽으로. 근데 가끔씩 제가 이렇게 다니다 보면 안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사람 가끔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그런 사람 극히 드물고 대부분 바깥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또 우리가 개선하려고 안쪽, 이렇게 안쪽으로 힘을 주기 시작하면 어느 날 또 바뀌어요. 바뀝니다.
또 이렇게 누워 있을 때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이불 덮지 말고 탁 누우면 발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 발바닥이 똑바로 안 서 있죠. 누우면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어느 순간인가 보니까 저는 원래 왼쪽 발바닥이, 이게 왼쪽이에요. 왼쪽 발바닥이 약간 서는 편이고 오른쪽이 약간 이렇게 눕는 편이었어요. 약간 눕는 편이었어요. 옛날에는, 초창기에는. 근데 내가 계속 관심을 주니까 최근에 어느 순간에 내가 이불 속에 들어있는데 왼쪽 발이 자꾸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그 이게 왼쪽 발이 이렇게 가 있다는 거는 왼쪽 다리 바깥쪽이 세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그냥 데이터 분석할 수 있는 참고용이에요. 참고용이에요. 왼쪽 발이 이렇게 가 있다 그러니까 아, 왼쪽 다리가 세졌나 이랬는데 아니야 다를까 제가 그러면서 이게 무릎을 안쪽으로 조여 봤거든요. 예? 무릎을 안쪽으로 조이는 게 아니고 다리 안쪽, 그러니까 사타구니 안쪽으로 이렇게 힘을 주면서 걸어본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그게 확 좋아지는 거예요. 좋아졌던 거예요. 지금은 그 방법을 멈췄습니다. 제가. 왜? 안쪽 바깥쪽 똑같다고 느끼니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가끔씩 한 번씩 해보기는 합니다. 근데 그 뭐 한 지난 일주일 동안 그렇게 열심히 했던 것처럼 하지는 않아요, 이제는. 그래 하여튼 이렇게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왼쪽 발이 자꾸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거예요. 오른쪽 발은 자꾸 쓰려고 하고 약간 쓰려고 하는데 완전히 쓰는 건 아니고, 오른, 오른발은 전에는 한 이 정도로 이렇게 굽혀져 있었는데 한 요 정도로 올라와 있고, 왼발은 요 정도로 돼 있었는데 이게 한 이 정도까지 넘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양쪽으로 안쪽으로 하다 보니까 한 오 일 동안 하다 보니까 이게 발이 점점 안쪽으로 오더라고요. 그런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누워있을 때 발의 모양, 발이 그냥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사십오 도나 삼십 도 요 정도 괜찮거든요. 근데 너무 이렇게 벌, 벌어진다. 이거 문제 있는 거예요. 바깥쪽이 너무 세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완전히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도 너무 좋다라고 보기는 좀 곤란합니다. 아. 그 뭐 저도 그냥 그 한의, 어떤 한의사분이 나와서 얘기하더라고요. 한 사십오 도나 삼십 도 정도가 정상적이지 않겠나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도 안쪽으로 이렇게 똑, 어떤 분들은 똑바로 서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그때 티비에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똑바로 누웠는데 발이 똑바로 서 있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뭐 의사분도 이건 뭐 나쁘다고 얘기하기도 그렇고 자기도 명확하게는 모르겠다 이러고 그분도 솔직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도 그거 뭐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약간은 벌어, 어린애, 애기들 발을 봐도 약간은 벌어져 있다라는 게 맞으니까.
자, 그런 것들 이렇게 한번 느껴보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세밀하게 바라볼 때 이 고관절, 이게 골반뼈가 있으면 골반뼈 그 가운데 사이 양쪽 다리, 다리뼈가 올라와서 고관절 어떤 그 안에 구멍 속에다가 관절이 끼어져 있고 그, 그 주위로 근육들이, 인대 근육들이 이렇게 고관절을 잡아주고 있거든요. 회전 운동을 해주고 음, 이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는 건데, 그냥 마음의 눈으로 그쪽을 이렇게 한번 걸어 다니면서도 한번 느껴봅니다. 눈에는 안 보여요. 외형적으로 보일 수가 없어요. 골반뼈 안쪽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안쪽, 바깥쪽, 발바닥을 딱 디뎠을 때, 왼발바닥 디디고 오른발바닥 디딜 때, 아, 내 관, 이, 이 골반뼈 안쪽에 고관절이 있는 지점에서 안쪽, 이게, 이게요, 이게 문제가 생겨요. 제가 예전에도, 예전에 일할 때 그런 사람 본 적이 있습니다. 이 고관절에 괴사가 일어나는 사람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도 받고 막 이런 분들, 고관절 괴사 같은 경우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게 뭐 하여튼 다리가 어긋나 있다든가 앞발 뒷발이 바뀌어 있다든가 또 왼쪽 다리에 피가 너무 안 온다든가 안쪽 바깥쪽에 너무 차이가 현저하게 많이 나버린다든가 뭐 혈액의 흐름이 이상해져 버려요. 혈액의 흐름이, 그러니까 어느 부분에 혈관에 피가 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괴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니면 피는 들어갔는데 이동이 안 된다, 순환이 안 된다 이러면 이 괴사, 세포가 죽는다는 거죠. 그리고 이유 없이 신경 압박이 온다. 이게 좌골신경통이잖아요. 혈액의 흐름이 고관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혈관들이 비정상적으로 혈액이 흘러간다. 이게 사실은 고관절 문제만은 아닐 거예요. 창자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팽창, 게실염이에요. 그러니까 팽창이라는 거는 우리가 체했을 때 남겨진 흔적이에요. 체기의 흔적이 팽창이에요. 우리가 건강할 때 체했을 때 자연스럽게 팽창이 사라질 수도 있는데, 우리가 체했는데도 체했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 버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팽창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게 조그만하게 있을 때는 내 몸에 크게 영향을 못 미쳐요. 근데 그 팽창들이 점점 생겨나고 또 생겨나고 또 생겨나고 하다 보면 크기도 커져가고, 나중 되면 이 팽창이 너무 심해지면 창자가 못 움직여요. 정장 상태. 그러니까 창자가, 창자도 일정하게 위장도 움직이지만은 자체적으로 연동운동을 하거든요. 근데 팽창이 있어 버리면 연동운동 자체가 안 돼 버려요. 그 개복을 해보면 창자가 안 움직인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의사분들 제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창자가 안 움직이면 문제는 다리하고 혈, 혈액순환이 순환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다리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로 오늘 내용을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팔의 문제는 특별히 막 얘기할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팔은 여러분들의 필요에 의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오른쪽 어깨 치고 머리 흔들어주고 왼팔 운동을 강중약, 매일매일의 데이터를 얻어서 팔의 문제를 해결하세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를 쳐주고 머리를 흔들어준다는 건 당연한 거고, 어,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오른쪽 골반의 오른쪽 바깥쪽이 좀, 어, 약해져서 이제 하여튼 이렇게 해서 개선을 하고 나니까 차이점은 그러니까 얼굴에 나타나는 약간 차이가 좀 있기는 있더라고요. 이게 뭐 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오른쪽 골반이 약해졌을 때와 다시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해줬을 때 제가 오른쪽 눈과 오른쪽 얼굴이 제가 세밀하게 보면 조금 작아요. 원래는 예전에는 오른쪽이 더 컸었습니다. 더, 더 컸었는데 오른쪽 얼굴이 세밀하게 보면 조금 작은데 그전에도 이렇게 뭐 크게 변화가 없어요. 그 큰 얼굴에 큰 변화는 없었는데 그냥 제가 세밀하게 이래 보니까 어, 오른쪽 눈이 이제 어느 순간에 좀 작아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얼굴도 약간, 약간 비대칭적으로 오른쪽 얼굴이 작은데, 근데 최근에 이제 이번에 또 이렇게 해보니까 오른쪽 골반을 이렇게 어느 정도 해주니까 오른쪽 얼굴이 약간 좀 약간 탱탱해지면서 오른쪽 눈이 약간 커지면서 왼쪽하고 사이즈가 거의 동일해지는 걸 그냥 목격은 했습니다. 근데 오른쪽이 이제 옆구리가 더 세졌는데도 보고 불구하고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게 완전히 해결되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로 삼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이런 변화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어느 정도 개선이 되기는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하면서 제 얼굴 표정이나 형태나 이런 것들을 세밀하게 보기는 보거든요. 어, 어, 이것도 참고하실 것 같으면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
그러니까 이게 다리 부분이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안쪽 바깥쪽을 생각해, 일단 오늘부터는 관심을 가져보셔야 됩니다. 관심을 가져보셔야, 지금 당장 내가 어느 쪽이 약한지 내가 어떻게 아느냐, 그거 당연히 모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모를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실험 도구가 있거든요. 물병을 오른쪽 골반에다가 대보기도 하고 왼쪽 골반에다가 대보기도 해서 어느 쪽이 더 좋은 느낌이 드느냐, 이것도 하나의 테스트고, 또 물, 물병을 이 허벅지나 무-, 종아리 쪽을 해서 물병을 안쪽으로도 대보기도 하고 바깥쪽으로 대보기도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또 진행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오른쪽 다리 안쪽으로 탁 대보니까 뭔가 기분이 좋더라, 혹은 바깥쪽으로 대보니까 기분이 좋더라, 또 혹은 뭐 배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없어지더라, 뭐 이런 것도 테스트가 될 수가 있고, 일단은 저도 뭐 처음부터 이런 걸 알고 있는 게 아니라 자꾸 실험을 해보고 이렇게 해보니까 이쪽이 센 것 같아, 저렇게 해보니까 또 저쪽이 센 것 같아, 뭐 이쪽이 약한 것 같아, 이런 것들이 데이터가 자꾸 쌓이다 보니까, 많은 실험들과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 조금 자꾸 융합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응용이 되면서 뭔가 알게 되어가는 것 같아요. 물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것이겠지만은 어, 기도를 하고 또 그렇게 하니까. 자, 다리 안쪽 바깥쪽 문제 신경 써요. 다리 문제, 제가 앞으로 좀 다리 문제를 조금 집중적으로 다리, 다리 문제가 칠십 퍼센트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다리 문제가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상체를 포기할 수는 없어요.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다리가 왜 칠십 퍼센트냐면 팽창 때문에 그래요. 저는 팽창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도 팽창이 있긴 있어요. 근데 긴 어떤 막대형 팽창인 것 같아요. 이게 오히려 막대형이 잘 안 나타나. 오히려 조그마한 팽창들이 눌러보면 아예 아예 아프고 막 이래요. 또 그게 더 불편하게, 불편하고 몸 막 배도 아프게 만들고 눌러보면 창자 구석구석이 아프고 막 이래요. 근데 하여튼 팽창 문제를 조금이라도 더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 바깥쪽도 살펴보는 게 옳지 않나. 아, 그렇습니다. 하여튼 걷는다. 그러면서 이게 다리가 칠십 퍼센트라고 했잖아요. 그걸 활용을 하려면 여러분 걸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걷기가 건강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걸음으로써 내가 앞뒷발을 바꿀 수도 있고 오른쪽 다리에 피가 많은지 왼쪽 다리에 피가 많은지를 파악을 해서 왼쪽 다리에 피가 부족하면 더 무릎을 굽히면서 더 눌러줘서 맞출 수도 있고, 또 왼쪽 다리가 지나치게 피가 부족하다면 그걸 파악을 해서 왼쪽 다리에 모래주머니 중량을 올려줄 수도 있고, 걸어다니면서 또 옆구리를 이렇게 밀어보기도 하고 발바닥에서 전해지는 안쪽 바깥쪽에서 전해지는 그 느낌을 살려서 다리 안쪽이 약한가 바깥쪽이 약한가, 또 고관절에 느껴지는 힘을 통해서 안쪽이 약한가 바깥쪽이 약한가 이런 걸 느껴보는 겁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운동하다가 왼쪽 다리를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보니까 어느 순간인가 제가 저녁에 샤워할 때 보니까 왼쪽 옆구리 바깥쪽이 피가 쓱 빠지는 느낌이 진짜 오랜만에 들었어요. 허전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어휴, 그래, 그때부터 왼쪽 다리를 안쪽으로 미는 걸 멈췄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제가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제가 거의 일주일, 거의 일주일 내도록 이렇게 안쪽으로 밀었거든요. 왼쪽. 그러니까 이거 안쪽으로 민 거는 제가 좀 됐어요. 한 삼 주 정도 됐어요. 왠가 하면 그전에도 오른쪽 골반이 또 한 번은 약해갖고 이렇게 하다가 또 어느 순간인가 오른쪽 골반이 괜찮아져서 멈췄었던데 그때도 막 안쪽으로 막 밀었거든요. 한 삼 주 정도 했는데도 그러니까 거의 삼 주 만에 왼쪽 옆구리가 좀 셌다가 이제 비슷해지는, 안쪽과 비슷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관찰을 하고 그러면서 얻는 유익이 많다라는 겁니다. 데이터를 얻는 유익과 그 데이터를 통해서 내 몸에, 내 발목에 어떤 변화를 줘야 되고, 또 운동 방향성을 어느 쪽 골반을 튕겨줘야 되고, 또 어느 쪽 다리 안쪽으로 힘을 줘야 되는지 뭐 이런 걸 자꾸 분석을 해내야 돼요. 그러니까 저라면 뭐 오전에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집중하면서 걸어보고, 오후에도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집중하면서 걸어봐야 돼요. 제가 최소한 한 시간은 걸어야 된다. 저 같은 경우는 바깥에 나가면 거의 두 시간 이상, 두 시간 반, 많게는 세 시간 정도를 그냥 걸어요. 걷다 보면 계속 데이터가 올라와요. 올라오면서 문제가 생겨도 그게 파악이 되더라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사회생활 하면서 두 시간, 세 시간 시간 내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대신 실험을 해드리는 겁니다. 제가 대신 실험을 해드리고, 어, 물론 뭐 저한테도 좋고 여러분한테 좋고 이런 게 생기는 거죠. 근데 저 대신 실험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최소한 한 시간 정도는 집중해서 걸으면서 느껴봐야 된다는 겁니다. 한 시간뿐만 아니라 한 시간 반, 두 시간 하면 더 좋습니다.
두 시간 하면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열심히 하는 것보다 분석, 분석을 더 잘하는 게 좋아요. 원인 분석을 더 잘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두 시간 하고 나머지 스물두 시간은 내가 어떻게 행동할 건지, 어떻게 자세를 잡을 건지, 모래주머니를 어떻게 조정해 줄 건지가 자꾸 나오잖아요. 그죠? 운동 열심히 하면 건강해집니까? 그럼 헬스장 가서 운동 열심히 하면 건강해져야 돼요. 헬스장 가서 건-, 운동 열심히 한다고 건강해진다는 보장이 없어요. 건강한 사람이나 건강해지는 거죠. 나쁜 사람은 더 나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 다리 문제에 대해서 아, 중요성을 또 느끼고 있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